자, 우주백 챔피언십 스타리그 승자조 사 강전 경기 보고 계십니다. 승자조 사 강의 앞선 게임들은 바로 변은종 선수와 조용호 선수가 남아있고, 에, 이제, 어, 또 뒤쪽에 있는 이 차전, 에, 승자조 사 강 이 차전 경기에 지금 프로토스와 저그의 구도로, 어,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앞선 그 일 차전 경기에서는 저그와 테란의 구도로 이제, 어, 꾸며져서 저그가 모두 살아남았고, 지금 이제 프로토스와 저그의 구도에서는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네. 현재까지는 동률이죠. 예, 첫 번째 경기 결과만 딱 놓고 생각을 했을 때는 또 마재윤 선수가 야, 이 분위기 그대로 타면서 어, 또 두 번째 경기 네오레캠 어쨌든 최근에 어, 어, 마재윤 선수가 박대만 선수에게 패배를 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전적상으로 봤을 때는 저그가 또 유리한 전장 아니었습니까?
네.
그래서 마재윤 선수가 이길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또 들었는데, 예, 전태규 선수의 한 번의 판단 그리고 예, 압박 플레이 이후에 또 예, 안전한 마무리 예, 이런 것이 이어지면서 마지막 경기 이제 레이드 어설트 투까지 가게 됐네요.
예. 예. 맵이 좀 웃어졌습니다.
네.
전태규 선수의 스타팅 포인트도 그렇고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마지막 전장 레이더스 투에서만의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패배하게 되면 홍진호 선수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홍진호 선수는 지금 패자조에 가 있고요. 네, 남아있는 프로토스가 현재 뭐 이재훈 선수가 패자조에 있는데 다음 주에 바로 임요환 선수의 경기를 앞두고 있고요. 박용욱 선수도 남아있습니다. 최연성 선수의 경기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태규, 박정석 선수가 지금 승자조에 가 있는, 둘은 승자조에 둘은 패자조에 가 있는 입장이 되겠죠.
네.
자, 세 번째 전장부터 보도록 하죠. 레이더스 투입니다.
레이드 어설트 투에서는 저그와 프로토스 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 이 경기는 박태민 선수와 박용욱 선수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그때 박용욱 선수는 일단은 one gate 짓고, 예, zealot을 어느 정도 생산을 해서 그 zealot들이 효과를 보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두 번째 게이트를 늘리고, 예, 두 번째 게이트에서 zealot을 한 여섯 개 정도만 생산을 해서, 아, 상대편의 그 박태민 선수의 저글링을 많이, 예, 잡아먹는 그런 성과를 거뒀습니다.
네.
그 이후에, 아, 가스를 캐기 시작을 하면서 로보토, 로보틱스가 완성이 됐을 때 셔틀을 바로 생산을 해서 상대방의 정문이 아니라, 예, 옆문으로 들어가서 타격을 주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또 됐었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승리한 그런 경험이 있는데, 역시 이제 레이드 어설트 같은 경우는 지상적으로, 예, 전혀 압박이 안 올 것 같은 그런 그 지형을 가지고 있지만, 압박을, 예, 그런 지형을 가지고, 예, 있지만 그 프로토스가 압박을 했을 때, 어, 저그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울 수가 있고, 예, 그렇게 이제 초반에 이제 그 프로토스가 어, 당연하지 않은 그런 압박을 통해서 이득을 보기 시작을 한다면은 나중에 이제 로보틱스가 완성이 된 이후에, 예, 셔틀 플레이에도 굉장한 또 자유도가 생긴다라는 점을 이 전태규 선수가 좀 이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한 경기를 통해서 에, 승부가 또 갈리게 되겠죠. 마재윤 선수와 전태규 선수 두 선수 모두 삼 세트 경기를 치를 준비를 끝을 냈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스포츠와 e스포츠를 더욱더 재밌게 노는 포털 우주와 함께하는 꿈의 빅매치 우주의 육 차 MSL 스타리그 육 회차 경기가 되겠습니다. 마재윤 선수 승자조의 남은 사 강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현재 일 승 일 패 일 세트 마재윤 선수가 이겼습니다만 이 세트 지금 보시는 전태규 선수가 힘있게 밀어붙이면서 다시 일 승을 뺏어왔습니다. 일 승 일 패가 됐습니다. 최후의 전적은 어떻게 될 것인지 삼 세트에서 판가름이 되면서 레이더 설트 투입니다. 자, 삼 대 이 선승제 삼 세트 마재윤 선수가 보입니다. 마재윤 선수 열두 시를 가져왔습니다. 위쪽입니다. 갈색입니다. 아래쪽에 여섯 시 보라색 전태규 선수입니다. 위쪽 마재윤, 아래쪽 전태규. 그 지난 오월 오일이었었죠. 어린이날이기도 했고 프로토스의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이제 그 박태민 선수와 박용욱 선수의 경기, 이재훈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가 많은 프로토스 유저분들을 참 기분 좋게 했던 날인데 오늘도 지금 글쎄요, 뭐 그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만 지켜봐야겠죠.
네. 그렇죠.
뭐 저그가 지금 현재 승자조에는 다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예. 뭐 이번 경기 그리고 다음 경기 전부 다 저그가 이기면서 저그의 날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의 상황은 뭐 절반 대 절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모릅니다.
예.
많은 저그 팬 여러분들도 응원을 해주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자, 첫 pylon이 아래쪽에 지금 지어지고 있네요.
희한합니다.
예. 입구 쪽에다가 원래 첫 pylon 짓고 그다음에 one gate 하든 뭐 two gate를 하든 아니면은 더블 넥서스를 할 것 같으면 이제 또 앞마당 쪽에다가 첫 pylon을 짓고 예, 플레이를 하는데 저 위치에 이제 초반 pylon을 짓는 프로토스는 역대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자, 게이트웨이를 좀 늦게 발견하게 만들겠다라는 생각입니까? 뭡니까, 저거?
예.
일단 예, overlord가 날아오는 방향을 아, 날아오는 방향과 속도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본진 안에 들어가서 상대편의 넥서스 근처까지 갔는데 게이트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자체로도 마재윤 선수가 찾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거는 뭐 일종의 심리전을 이용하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와, 마재윤 선수 위쪽에다가, <laughs> 예.
두 선수가 건물 이렇게 짓기로 약속했나요?
해처리를 먼 쪽에 짓습니다. 자, 앞마당 쪽이 아니고요. 본진에. 자, 전태규 선수, 어, 이거 아무것도 없다.
예.
두 번째 처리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마재윤 선수는 전태규 선수의 게이트웨이를 파악한 것 같죠? 네.
네, 들어와서 봅니다.
네.
아래쪽에 지었구나.
센터 게이트는 아니네. 예.
예, 예.
파악을 한 것 같고, 음,
자, 파악을 못해서 전태규 마재윤 선수가 저렇게 위쪽에 지었나요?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은.
아, 예, 봤어요.
예.
예, 저 정도면 봤습니다.
예, 봤, 예, 봤습니다.
시야확보가, 예, 됐을 것으로 생각되는 위치였고, 지금 뭐 두 선수 처음에 마음 먹었었던 페이크는 뭐 모두 통하지 않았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예. 전, 예. 자, 전태규 선수도 마재윤 선수의 hatchery 하나가 위쪽에 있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자, 앞마당 쪽으로 미리 가서 대기하고 있는 probe, 가고 있는 드론.
월, 워낙 또 전략적인 맵이고 기본적으로 일단은 저그가 프로토스보다 아, 승률이 좋은 맵이 또 Delayed Assault이기 때문에 전태규 선수가 기술적인 전략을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마재윤 선수가 어, 예, 판단을 했으면은 이거는 뭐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는 전태규 선수의 의도대로 좀 흘러가는 것이 아닌가,
아, 예. 야. 어, 예. 어,
예, 자, 두 번째, 세 번째 시도만 내려왔습니다.
아, 예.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 hatchery.
전태규 선수의 probe 컨트롤이 상당히 멋졌죠, 지금은.
네.
예, 살짝, 살짝, 예. 아주 조금, 예, 예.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빨갛게 뜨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부분을 만들어냈어요. 순간순간.
예, 살짝 살짝 걸쳐서. 자, 그리고 one gate 상태 Cybernetics Core가 올라갔고요.
네.
자, 마재윤 선수는 쓰리 게이트, 아니, 저기, three hatchery.
제공권 장악의 테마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어, 이 상태에서 이제 Dark Templar 위주의 어떤 생산 구도로 가면서 앞마당 확장 기지를 가져가기 위해서 또 Templar 계열의 유닛을 이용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로 나뉘, 나뉜다고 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건물, 아, 또 한 명의 프로토스가 여기 자리 잡고 있네요.
네.
네. 김동수 씨지요.
김동수, 예.
김동, 김동수?
김동수 해설, 예.
김성수가 아니고요.
<laughs> 예.
김동수 해설가죠.
예, 왕년에 이제 또 한가닥 하던 프로토스.
네.
자,
뭔가 이제 전략적인 충고라든가 이런 것들도 해줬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일단 뭐, 어, 전태규 선수 그 이후에 건물이 아직 안 올라갔나요? 뭐가, 예.
예, overlord가 잡혔습니다. 예, 뭐, 체제 파악을 위해서 깊숙이 집어넣긴 했습니다만, 어, 그래도, 어, overlord가 잡힐 만한 타이밍은 아니었는데, 마재윤 선수에게 조금 데미지를 입히는데 성공했다고 보는 게 옳을 것 같아요.
예. 예. 자, robotics facility 올라가고 있는 전태규 선수.
음, Stargate도 없고, 예, 아둔도 없고, 예, Templar Archive도 지금은 없는 상태에서 로보틱스.
만약에, 예.
예.
만약에 빠른 리버를 생각하고 있는 거라면 이거 막힐 것 같거든요, 지금.
네, 너무, 너무 눈에 보이는 선택이기 때문에, 아이고, 그리고
예. 어, 예.
예, 지금 뭐, 터렛이 있네요.
봤어요.
드론이
예.
예, 드론을
들어왔었습니다.
터렛이 있어요.
찍었네요. 아까 Overlord가 빠져나가면서 잡히기 직전에 드론을 찍었네요.
예, 예, 예. 미네랄에 찍었기 때문에 지금 통과를 했던 것 같고, 예, 저 지역에서 잡혔다라는 거, 이거 robotics facility를 못 볼래야 못 볼 수 없는 <laughs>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런데도 robotics support bay가 올라갑니다. 올리고 있는 전태규 선수의 심리.
어쨌든 지었기 때문에, 예.
아, 사나이가 칼을 뽑았으면 호박이라도 썰어야 된다는 <laughs> 얘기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잠깐 잡힌 전태규 선수의 표정이, 아, 이거 들켰는데, 라는 고민을 좀 한 것 같은 표정이죠?
그렇다고 지금에 와서 뭐 체제 변화를 생각한다거나 뭐 가던 길 멈추고 되돌아간다거나 이런 것은 오히려 더 좋지 않다고 봅니다.
너무, 예.
예.
네.
자신이 짜온 준비, 어, 준비해온 전략과 경기 운영이 있다면 그대로 일단 자신감을 가지고 밀고 나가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지금은 되게 어정쩡해졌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일단은 전략을 숨기고 싶었는데 결국 숨기지도 못했고, 예.
자, 이,
그렇다고 해서 지금 리버 선택해놓고 안 나갈 수도 없고, 하지만 상대편은 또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쓰리 hatchery 상태고, 진짜 실낱 같은 한 번의 타이밍, 한 번의 타이밍에 엄청난 효과를 보지 못하면은 이번 경기 전태규 선수 힘들다라는 사실 너무나도 잘 알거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고개를 갸우뚱 해본 겁니다.
자, spire 올라갑니다.
예. 한 번의 실낱 같은 타이밍입니다.
대비. 예.
예. 그걸로 완벽하게 저그의 본진을 갈아엎어야 되고, 어, 되는, 예, 그런 그, 어, 부담감에 지금 전태규 선수가 시달리고 있습니다.
예. 자, spire가 완성돼서 scourge가 뜨고, 그러면 이제 활동의 폭이 줄어듭니다.
예.
자, 리버가 나온 상태입니다. 자, 아까 말씀하신 실낱 같은 타이밍.
네. spire가 이제, 어, 뭐 셔틀이 가서, 아, 상대방 저그 본진에 떨어져, 어, 네, 그 셔틀에 타고 있는 유닛들을 내려놓는 시점에 spire가 터져서 또, 아, 또 spire에서 나오는 유닛들이 나올 것
네.
어, 예, 이거 예상하고 있거든요!
같거든요.
히드라가, 예, 구름같이 몰려옵니다.
이랬기 때문에 전태규 선수가 아까 고개를 갸우뚱한 겁니다. 완벽하게, 예, 완벽하게 다 들켰으니까, 완벽하게 다 들켰으니까 지금, 예, 가기는 가야 되는데 가기는 쉽지 않다라는 사실을 또 알고, 또 셔틀이 와서, 어, 상대방의 본진에 오는 시점에 또 spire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거 조금 있으면 scourge 생산돼서 저 셔틀은 또 공중에서 폭사당할 또 위험이 있거든요.
멀티해야죠. 예.
예.
쓰리 게이트 늘려놨으면 이후에는 주력, 주력 병력을 dragoon으로 삼겠다라는 얘기니까, 예. 그것에 대공을 맡기고 멀티해야 됩니다. 지금은 무리한 공격 했다가는, 예, 공중 폭사 나가면서
아!
자, 이거를 말하는 건데, 이걸 말하는 거예요!
완전히 허물이거든요! 예! 예.
정정하다 내렸습니다만은,
예, 저 위치에서 그냥 홀드 그리고 멀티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은 뭐 섣불리 공, 예.
어, 한 번에 밀겠다는 생각인가요?
뭐 쓰리 게이트 선택했으니까 유닛 위주로 한번 싸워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일단 그렇게 크게 효과를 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예.
앞마당의 방어가, 예, 히드라, sunken, 예.
예, 지금 뭐, sunken colony 늘어나고 있고, spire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mutalisk 여덟 마리만 모아도 저글링과 dragoon 일 점 사 해줄 경우 이건 막힙니다.
그렇죠.
네, mutalisk 나오기 시작하고요. 이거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전태규 선수.
자, 전태규 선수 과연 이 시간을 어떻게 쓸지 좀 봐야겠습니다. sunken colony 하나는 자, 역언덕 지형을 활용해서 공격하고 있는 전태규 선수, 리버가 지원 사격하기 위해서 오고 있습니다.
네. 앞마당,
뮤탈리스크 보고 있는 마재윤.
앞마당도 확장 공사도 이제 슬슬 시작을 해야 돼요. 어차피 전태규 선수 입장에서는 이 공격으로 끝을 볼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 리버만 일 점 사 했으면은 게임 끝나죠.
자, 리버만, 예, 케어 두 번 잡히고만은.
예. 아, 리버 일 점 사.
아, 이제는 병력, 예.
할 게 없죠.
네.
아,
뭐 셔틀로 구원해서 다시 본진 안으로 들여보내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전태규 선수 입장에서 없지 않아 있었겠습니다만은. 네.
아, 예, 이건
또, 뭐 리버 한기도 지금 또 있을 것 같은 타이밍이거든요?
자, 그래서, 볼까요?
병력이, 예, 들이닥치고 있기는 하나 좋지 않죠.
볼까요?
이거 들어가면 전멸밖에.
리버가, 리버가 내리지 않는 걸 보니까 리버가 없는 모양입니다.
예. 다시 리버를 재생산하지는 않았네요.
예.
너무 안 좋습니다. 전태규 선수 두 번째 경기, 어, 잡아내고 난 이후에, 아, 레이더 설치에서 완벽하게 전략이 들키면서 마재윤 선수에게 전, 그, 방어할 만한 또 타이밍을 줘버렸고, 그 결과 이 경기가 이런 식으로 또 흘러가네요.
예. 네. 자, 보였습니다.
네.
보였습니다. 전태규 선수 뒤로 뒤로 후퇴하고 있습니다만은, 마재윤 선수는 진격의 속도를 늦추지 않고 있어 추격전 계속 펼치고 있는 마재윤! 뒤쪽에 저글링들이 기다립니다.
아, 그냥 dragoon reaver 모으면서 천천히 멀티하고, 예, 다른 테크 트리 밟아나가는 게 전태규스러운, 예, 전태규다운 플레이였는데 말이죠.
네.
예.
에, 칼자루 좋네요. 마재윤 선수 칼자루 쥐고 혼나기 시작합니다.
당장, 예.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너무 굉장히 많이 들켰기 때문에, 아, 리버가 딱 나왔습니다만은, 아, 예.
예. 아이고, 체력도 못 채우고 잡히네요.
전태규 선수의 스타일은 일단은 저렇게, 어, 공격이 아니라 일단은 나온 유닛으로, 나온 유닛이 나왔으니까 공격을 하자라는 이런, 뭐, 유닛, 그, 그런 어떤 그 공격의 형태보다는 멀티를 하고 난 이후에 정말 최선의 방어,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전태규스럽거든요.
예. 안 되네요. 안 됩니다.
네.
치즈!
예, 예.
전태규, 치즈! 마재윤! 승자조 잔류! 성공!
진출이죠.
예. 승자조 사 강 진출 성공입니다. 승자조 사 강. 그래서 세 번째 사 강, 승자조 사 강에 진출하는 또 하나의 저그, 마재윤 선수 이름을 새겨 넣었습니다. 전태규 선수는 패자조로 내려가게 됩니다. 마재윤 선수 무섭네요.
예, 마재윤 선수 결국 이제 전태규 선수를 이 맵에서 잡아내면서 이것도 이번 경기도 승리하게 된 이유가 역시 정찰의 성공이거든요.
예.
정찰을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실제로 유닛과 자원의 타격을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모든 것을 들켜버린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전태규 선수가 정찰을 당한 바로 그 순간에 의욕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깎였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그때 공격을 들어가서 성공을 할 수 없었다는 걸, 없다는 것을 전태규 선수가 알면서도 공격을 시도할 수밖에는 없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심리적인 압제와 어떤 체제, 체제적인 아, 어떤 압제가 겹치면서 마재윤 선수가 레, 어, 레이더 설트 투를 잡아내네요.
리버인 것을 파악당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뭐 사나이가 칼을 뽑았으면 호박이라도 썰어야 된다. 예. 어쨌든 리버 견제까지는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상대방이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 알고 있는다고 해서 빈틈이 절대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니니까요. 슬쩍 신경전 해준 이후에 멀티를 선택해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전태규스럽게 말이죠.
예.
거기서 무리한 공격을 시도를 했었고 이미 상황이 완벽하게 파악이 된 이후 뭐 정말 여유 있게 병력을 갖춘 마재윤 선수를 상대로 정말 예, 전태규 선수는 허무하게 경기를 그르칠 수밖에 없었죠.
네. 하지만 뭐 전태규 선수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집니다. 승자조에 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 기회를 만들어준 것이 바로 홍진호 선수였습니다. 홍진호 선수와의 교전에서 전태규 선수는 승자조, 홍진호 선수는 패자로 내려갔죠. 다시 두 선수가 맞붙게 됐습니다. 자, 마재윤 선수와 전태규 선수의 경기 끝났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는 또 하나의 프로토스의 저그전, 에, 박정석 선수와 김민구 선수의 경기 여러분을 찾아갑니다.